순철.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삼 일 토요일 오전, 아, 정말 세월이 유수와 같다고 하더니만 너무 잘 갑니다. 너무 빠릅니다. 오랜만에 에, 맨발 걷기, 맨발 걷기 하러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심식지 생활 에, 오랜만에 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심식지 생활, 아동서부터 어, 어르신까지 어, 다 우리는 일상생활에 필요한 겁니다. 어, 심식지 생활을 하면은 어, 아이들이 이, 어, 자기 이 재능을, 에, 천재성을 발견할 수 있는 음, 귀한 어, 운동이라고 봅니다. 어, 이 자연하고 똑같습니다. 이 자연을 모르기 때문에 에, 자기 자신을 모르는 거고, 자기 자신을 모르니까 자기가 누구인지를 모르니 천재성을 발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심식지 생활, 에, 아동서부터 어, 어르신들까지 다 좋아하는 에, 운동을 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심! 마음심. 아, 우리는 마음을 저버리고 어, 한시, 한순간도 살 수가 없죠. 그냥 어, 무덕하니 아무 생각 없이 살다 보니 자기가 천재성을 발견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어, 원래 우리 이 마음의 구조는 뭐 마음의 구조라고 말할 수는 상당히 어려운 어, 용어인데요. 없지만 분명히 에, 있습니다. 어, 마음의 구조는 어, 의식과 무의식 이렇게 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잘 알다시피 쉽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항상 제가 그 전에 말씀드렸지만 눈 뜨고 어, 눈 뜨면은 의식입니다. 눈 뜨고 모든 일을 하는 것이 <laughs> 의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눈 뜨고 배우는 거, 그게 지식적인 거죠. 학교에서 가르쳐서 배우는 거죠. 이게 다 의식으로 배우는 겁니다. 눈 감으면 무의식 상태다. 무의식 상태를 사람들은 그 잘 이해를 못하고 잘 모르는데요. 어, 무의식 상태는 어, 아주 쉽습니다. 눈 감으면은 <laughs> 무의식 상태예요. 눈 감으면은. 쉽게 얘기 말하면은 잠자는 것이 무의식 상태다. 이렇게 에, 생각하시면 됩니다. 확실한 거죠. 어, 모든 잠재력은 어, 무의식 상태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의식과 무의식 상태를 어, 명확하게 에, 알고 어, 어, 생각하면은 바로 마음이란, 마음이라는 놈, 마음은 무조건 실행입니다. 마음은 그 훈련이 안 돼 있어서 그래요. 어릴 때부터 훈련을 에, 잘 받아야 되는데 마음은 무조건 훈련이에요. 뭐가 들어갔든 간에, 에, 의식이 들어갔든 무의식이 들어갔든 마음은 무조건 실행한다. 마음은 실행한다. 딱 요 세 가지만 아시면 돼요. 마음은 무조건 실행이다. 그리고 어, 배운 거, 의식적으로 배운 거 집어넣으면은 집어넣는 대로 실행되고, 무의식에서 어, 생각한 대로 어, 집어넣으면은 제일 빠르게 마음이 실행합니다. 이 세, 세 가지 이 꼭 기억해 두시고, 어, 아, 이걸 설명을 어, 상세하게 이제 이제 기회가 닿으면은 어, 칠판에다가 써서 상세하게 설명을 어, 드릴 때가 이제 곧 올 겁니다. 좋은 어, 강의장을 지금 마련하고 있으니까요. 어, 깊숙이 한도 끝도 없이 이, 이 마음에 대해서 어, 차원이죠. 차원. 이 삼 차원 세계는 어, 의식 세계다. 눈 뜬 세계다. 눈 감은 세계는 사 차원 세계다. 사 차원 이상 세계가 또 있습니다. 오 차원, 육 차원, 칠 차원, 팔 차원, 구 차원 이런 세계를 볼 때 에, 우리는 어, 천재가 아닐 수가 없어요. 무조건 우리는 천재이다. 아, 천재라는 것을 에, 깨달아야 됩니다. 발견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요번에 칭찬대학교, 칭찬대학교를 하면서 너무나 너무나 감동, 감동할 정도가 아니에요. 강력하다고 표현을 합니다. 저는 칭찬에 대한 어, 제안 제시성 강력하다. 우주를 진동시킨다. 이렇게 에, 말할 수 있습니다. 예. 에, 어린아이서부터 어, 어르신까지 다 아, 쉽게 배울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어, 방법이 있는 그런 어, 교육이 되겠습니다. 에. 식! 밥식! 식! 우리는 잘 먹고 아, 잘 먹어야지 건강하고요. 어, 질병을 에, 이기고 어, 질병에 걸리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에, 그래서 아, 여기가 너무 좋아요. 제가 지금 숨겨놓은 곳인데 <laughs> 여기, 어, 여기를 말씀드릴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귀한 곳이라서, 아, 강아지들 막 데리고 요 저게 맨발 걷기 하는데 다녀가지고 어, 어, 아주 어, 좀 저거 한 게 많았는데 여기는 일절 못 들어옵니다, 강아지는. 그래서 원래 예, 여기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 어, 그래서 어, 먹는 거는 뭐 여러분들 더 잘 아시잖아요. 저녁에 소식하고 일곱 시 이후에는 어, 잘 먹지 않고 소화 잘 되는 것만 뭐 물, 물 정도 먹고요. 저녁에 가볍게 해야 되는데, 저도 어, 이 심식지 생활에 대해서 세 가지 중에서 어, 가운데 식, 이거 밥식 먹을지 먹는 거 <laughs> 이거를 어, 참 잘못하고 있어요. 아, 낮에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어, 땀 많이 흘리고 요즘 힘든 그런 그, 어, 활동, 어, 사회 활동이 뭐 쉽지 않, 않지 않습니까? 의자에 앉아서, 어, 회전 의자에 앉아서 빙빙 돌리는 그런 일이 아니고, 저는 현장에서 뛰어서 현장을 보고 확인하고 점검하고 어, 이런 직업이다 보니까 에, 예, 빨리 한 네 시 되면 배가 고픕니다. 그래서 참고 저녁을 많이 먹어요. 저녁 많이 먹다 보니까 아, 어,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죠. 하여튼 이 저, 먹는 문제, 삼시세끼를 세끼를 꼭 잡수시는데, 에, 아침 점심 잘 잡숫고 저녁은 아주 거지처럼 먹어야 된다 하는 말씀이 맞아요. 에, 먹는 말씀은 뭐 더 안 드려도 아마, 아, 저보다 더 잘하실 겁니다. 에. 지! 땅지자, 아, 신발 벗고요, 어, 양말 벗고요, 어, 맨땅 맨발 걷기, 맨땅 맨발 걷기 하는 거, 아, 이겁니다. 맨땅 맨발 걷기. 에, 또 이왕 조금 하는 거라도 한 시간을 운동하더라도 열 시간 효과를 내는 이 맨땅 맨발 걷기 운동, 어, 이렇게 깨끗한데 모래가 있고, 어, 돌이 있고 나무, 어, 가지가 있고 뿌리가 있는 이런 곳에서 맨땅 맨발 걷기. 예. 맨땅 맨발 걷기는 뭐 또 이것도, 어, 하면 오래됐죠. 돌풍이 불어서 지, 지금 전국적으로 지자체뿐 아니라, 아, 일반 개인, 어, 심지어 별장까지도, 어, 집을 지을 때 맨땅 맨발 걷기 하는 곳을 만들잖아요. 예. 이 열풍이 불어서, 어, 박동찬, 어, 예, 회장님이, 예, 우리나라에, 에, 바람을 일으켰죠. 지금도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에, 아주, 어, 잘하십니다. 에, 이 세 가지, 예, 심식지 생활에 대해서 아동에서 어르신까지, 특히 어르신들 노인 천만 시대를 이제 맞이하고 앞으로 이천, 삼천만 시대 되고 하면은, 어, 이 감당을 못합니다. 쉽게 표현을 하면은 골목에 쏟아지면은, 아, 정부에서 감당하겠습니까? 아, 누가 감당하겠습니까? 이거 다, 아, 우리 동네 보안관, 우리 동네 칭찬 보안관. 제가 이제 칭찬대학을 나왔기 때문에 칭찬, 어, 대학 출신들은 취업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동네 보안관, 어, 다 칭찬 보안관으로, 어, 임명 줘가지고 동네에 두 명씩, 각 두 명씩 또 네 명, 여덟 명 이렇게 해서 동네에, 에, 가게를, 에, 차려서, 어, 동네에 건강, 건강기술, 녹색기술, 나눔기술, 이 세 가지 기술을, 에, 부어가지고, 어, 동네를, 에, 살기 좋은 동네, 범죄 없는 동네, 에, 정말로, 어, 어, 아름답고, 어, 인정 많고 어, 칭찬하는 마을을 만드는데 큰 어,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참 좋은 날, 기쁨이 넘치는 날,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순철.